안녕하세요. 미국 변호사들이 직접 운영하는 서우이민센터 대표 김준기 미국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사 이지영 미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미국 투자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고민하시는 문제 중에 하나인 주신청자 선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족 구성원 중 누구를 주신청자로 정할지, 그리고 이에 따른 영주권의 안정성과 세금 문제를 어떻게 균형 있게 고려해야 하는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직면하시는 상황을 예로 들어 보겠습니다. 남편분은 한국에서 근로를 하고 계시면서 수입을 얻고 계시고, 부인분은 전업주부로 자녀들을 돌보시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자녀 교육을 위해 부인과 자녀는 미국에 주로 체류하고 남편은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생활하시게 되는데요. 바로 이런 상황에서 주 신청자 선택이 매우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전 가족이 미국으로 완전히 이주하는 것이 백 퍼센트 확실하다면 주 신청자 선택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남편분의 한국 내 경제활동이 언제 마무리될지 불확실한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남편분을 주 신청자로 하여 조건부 영주권을 취득했는데 남편분이 미국 거주 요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면 전가족의 영주권 유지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따라서 영주권의 안정성 측면에서만 본다면 실제로 미국에 장기 체류하실 부인분을 주신청자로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부인분이 자녀들과 함께 미국에 안정적으로 거주하시면서 영주권 유지 조건을 충족시키기가 훨씬 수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증여세 문제입니다. 과거 투자이민 금액이 오십만 달러였을 때와 달리 현재는 투자이민이 팔십만 달러로 인상되었습니다. 게다가 최근의 고환율을 적용하면 약 십이억 원 정도까지의 자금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문제는 한국의 부부간 증여공제 한도가 육억 원이라는 점입니다. 만약 부인분이 보유한 자금이 거의 없고 남편분의 자금으로 투자이민을 진행한다면 십이억 원을 남편이 부인에게 전액 증여할 경우 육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 상당한 증여세를 납부하셔야 합니다. 일부 분들은 미국식으로 부부재산 공유를 주장하여 남편 자금을 별다른 조치 없이 부인 명의로 진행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미국과 달리 부부간 자금 이전을 증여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전에 정식으로 증여신고를 하지 않으면 추후 세무조사 시 가산세를 포함한 더 큰 세금 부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런 경우는 영주권의 안정성 확보 문제와 증여세 문제 사이에서 신중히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남편분의 미국 거주 가능성을 현실적으로 평가해 보시고 증여세 부담이 감당 가능한 수준인지도 정확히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투자 이민에서 주신청자를 누구로 할지는 상당히 신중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영주권의 안정성과 세금 문제를 균형 있게 고려해야 하는 중요한 결정이기 때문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